병술 일주는 천간의 병화, 과 지지의 술토로 이루어진 일주입니다. 병화는 태양을 상징하는 강렬하고 밝은 양의 기운이며 술토는 가을의 끝, 겨울로 넘어가는 시기에 흙을 상징합니다. 이 두 요소가 결합하여 병술일주는 강한 에너지와 안정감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병술일주의 성격적 특징과 장단점, 그리고 추천 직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병술일주의 성격적 특징. 1. 강렬한 카리스마와 리더십. 병화의 영향. 병화는 태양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밝고 강렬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병술일주인은 주목받고 사람들을 이끄는 카리스마를 지닙니다. 리더십. 자연스럽게 리더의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으며 결단력 있고 명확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2. 안정감과 신뢰. 술토의 영향. 술토는 안정적이고 신뢰를 주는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병술일주인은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책임감. 책임감이 강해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3. 열정과 에너지. 열정적. 병술일주인은 무슨 일이든 열정적으로 임하며 끊임없이 나아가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활동적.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삶을 지향하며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즐깁니다. 장점. 결단력. 명확하고 빠른 의사결정을 내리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책임감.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며 끝까지 해내는 끈기가 있습니다. 카리스마. 다른 사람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자연스럽게 리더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열정적. 모든 일에 열정을 가지고 임하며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합니다. 신뢰성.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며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성향이 있습니다. 단점. 완고함. 자신의 의견이나 결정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어 유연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 강렬한 에너지로 인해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며 화를 잘 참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높은 기대치와 책임감으로 인해 스스로에게 과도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주관적 사고. 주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여 타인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추천 직업. 1. 경영 및 관리직. 경영자. 강한 카리스마와 리더십으로 기업 또는 조직의 경영자로 적합합니다. 프로젝트 매니저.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실행하며 팀을 이끌어가는 역할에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2. 창의적인 분야. 기획자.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실행하는 기획자 역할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획, 마케팅 기획 등이 포함됩니다. 예술가, 열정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예술 분야, 예를 들어 영화 감독, 작가, 디자이너 등도 추천됩니다. 3. 교육 및 강연. 교사, 교수, 사람들에게 지식과 경험을 전달하고 가르치는 직업이 적합합니다. 특히 자신의 열정과 에너지를 전달하는 데 능합니다. 강연자, 스피치와 발표 능력을 살려 강연자나 교육 전문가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4. 정치 및 사회활동. 정치인, 강한 리더십과 책임감으로 정치인으로서의 역할에도 적합합니다. 사회활동가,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공동체를 이끄는 사회활동가로서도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5. 서비스 및 영업. 고객 서비스. 신뢰를 주고 열정적으로 고객을 대하는 고객 서비스 분야도 적합합니다. 영업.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영업 직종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결론. 병술일주는 강한 에너지와 리더십, 책임감을 지닌 성향으로 여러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특징과 장점을 잘 살려 다양한 경로를 탐색하고 경력을 쌓아 나가시길 바랍니다. 성공적이고 만족스러운 직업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